변속, 청소 목표, 고정, 먼지로 전환.
흘러라. 새 달이 빛난.
가자. 얏! 핫! 그림자 사냥. 악을 쏜다.
절연 배리어, 전개, 섬멸 모드.
빛나라. 새로운 달이 떴어.
찻! 찻! 자백할 시간이다.
청소 목표.
달빛이 내리는 밤을 선물할.
후! 찻! 장전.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절연 배리어.
새로운 달이 떴어. 차올라라.
가자. 핫! 찻! 준비. 악을 쏜다.
새 달이 빛나는 순간 흘러라.
흡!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방어모드 각 새로운 달이 떴어. 드리워라.
후! 찻! 장전. 자백할 시간이다.
먼지로 전환.
새 달이 빛나는 순간 차올라.
야! 그림자 사냥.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